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습도가 높아서 아주 찝찝한 장마철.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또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었는지 최신 트위터 소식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우리 파이코인 입출금이 되지 않습니다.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 개당 오만 천백 원 기록하고 있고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상장하고 나서 오백 달러 찍고 팔 개월 동안 하락을 하게 됩니다. 자, 작년 팔월 달에 한번 상승했고요. 한 백 퍼센트 넘었죠. 그리고 제자리 왔다가 지난 삼월 달에 삼백 퍼센트 넘게 올랐죠. 그리고 다시 제자리. 오늘은 음봉으로 마이너스 육 퍼센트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개당 삼십육 점 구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따라다녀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 파이네트워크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죠. 오늘의 소식은 없죠? 이 일이 마지막이니까. 자, 팔로워. 자, 드디어 삼백삼십팔만 팔로워를 달성을 했습니다. 요게 오락가락 하기 때문에 지금 또 삼삼팔이 됐지만 또 내일 삼삼육으로 갈 수도 있고요. 이게 모릅니다. 현재 삼삼칠을 갑자기 뛰어넘고 삼삼팔로 왔기 때문에 자, 지금 일단은 분위기가 또 반전이 됐습니다. 자, 파이투데이로 인한 어떤 호재 요런 것 때문에 언제 올라가나 팔로워가 계속해서 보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삼삼육에서 삼삼팔로 급격하게 올랐습니다. 자, 여기서 뚫고 쭉쭉 올라가야겠죠. 삼백사십만으로 갑시다. 다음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웹쓰리 쪽은 이제 파이네트워크 쪽이 있고, 자, 웹투, 페이스북, 그리고 유튜브, 어, 틱톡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딱 봐도 뭐 이쪽은 분위기가 안 좋고 이쪽은 분위기가 좋은데, 자, 지금 현재 플랫폼에서는 지금도 제가 방송하고 있지만 유튜브가 현재는 뭐 일 인자가 아닌가 싶은데, 과연 웹쓰리로 넘어가서 기능을 추가하고 파이네트워크가 웹쓰리의 선두주자로 우뚝 설지 기대가 일단 됩니다. 자, 내용을 잠깐 보면 당신의 선택은 웹쓰리로 좌회전하는 것입니까? 아니면은 웹투로 우회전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보통 새로운 게 나오게 되면 같이 공존하다가 이제 어느 한쪽으로 쏠리게 되겠죠. 지금은 아무래도 이 사용자들이 웹투 쪽에 어, 몰려 있지만 어, 웹쓰리로 서서히 넘어가겠죠. 그게 이제 시대의 흐름이라면. 자, 계속해서 파이 네트워크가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 자, 내용을 함께 봅시다. 코리아 포브스가 한국 내 암호화폐 앱 사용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업비트와 빗썸은 바이낸스와 비슷한 수준의 인지도를 보유하고 있는 한국의 대표적인 암호화폐 거래소 앱입니다. 암호화폐 프로젝트 앱 중에 파이네트워크는 이들 거래소와 치열한 경쟁을 펼치며 상위 이, 삼 위 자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에서의 파이 인기를 나타냅니다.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원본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함께 봅시다. 눌러보죠. 자, 가상화폐 앱 사용량 순위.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 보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그리고 이십사 년 일월 요렇게 나타납니다. 지금 현재는 칠월 달이니까 뭐 요즘 거도 발표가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봅시다. 자, 최근 것만 한번 보죠. 이십사 년 일월 달인데, 올해 일월 달인데 업비트가 아무래도 제일 많고 제일 큰 대기업, 그리고 파이네트워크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 위 빗썸, 코인원, 바이낸스, 코빗, 비트겟, 메타마스크, 바이빗, 코인니스 이렇게 참 다양하게 코인을 하는 사람이라면 전부 다 알 수 있는 그런 거래소와 어떤 뉴스 매체 뭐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거래소가 있고요. 메타마스크는 뭐 세계적으로 사용하니까. 자, 이렇게 경쟁자가 빡빡한데도 불구하고 파이네트워크가 이 등으로 선정이 되었다는 건 이렇게 조사가 됐다는 거죠. 이 정도로 한국에서 인기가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다틀라 육십팔로 들어왔습니다. 우리들에게 항상 깨끗한 화질의 영상과 사진을 제공해주고 있는 다틀라 육십팔 다 틀어주라 이거죠. 자, 오늘은 인도네시아, 또 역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뭐 이런 데는 뭐 진심이죠, 항상. 자, 지금 동영상인데, 자, 인도네시아에서 어떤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어느 정도 모였나 함께 볼까요? 자, 목에 뭐 큰 걸 두르고 계시네요. 와, 뒤에 지금 보이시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셔서 어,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자, 이렇게 앞에 계신 분들은 어떤 거를 퍼포먼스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예, 뭐 강의를 듣는 건지 무슨 노래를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인도네시아는 역시 히잡을 쓰신 분이 많죠. 자, 이렇게 영상이 종료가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오셔서 파이코인을 주제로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어떤 행사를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파이코인의 인기가 계속해서 유지되면서 더욱더 커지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죠. 밑에 뭐 좀 무서운 사진이 올라왔죠? 진정한 개척자들을 위한 소식. Scripter, 봇 또는 버려진 계정으로 얻은 파이는 mainnet으로 migration 되지 않습니다. 대신 이 파이는 해방되어 실제 개척자들이 향후에 파이를 채굴할 수 있게 됩니다. 전념하고 계속 채굴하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가짜 계정들의 채굴된 파이코인이 mainnet에 섞이지 않는다. 좋은 소식이죠, 이거는. 그리고 이 물량 그대로 어, 일반 채굴자분들이 어, 채굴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봅시다. 니콜라스 박사님하고 청디아오 박사님 나오셨죠? 보자. 우리는 자, 봅시다. 우리는 이 기다림이 개척자들에게 길게 느껴졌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 기다림은 목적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이 거의 끝나가면서 우리는 오픈 네트워크에 출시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네요. 이렇게 적은 거 보니까. 자, 길게 느껴졌고 실제로도 길었고 어, 이제는 어떤 오픈 mainnet으로 가는 어떤 기한이 정확한 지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딱 제한이 되었다. 어, 어느 날짜 이전에 완성시키겠다. 이 정도까지 나왔기 때문에 파이투데이에서 발표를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분위기는 뭐 점점 좋아지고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사에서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 지금은 뭐 파이투데이 챌린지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지금 뭐 팔로워 해갖고 챌린지 하는데 어, 이런 것도 참가를 해보고 어, 그렇게 본사에서 하는 거를 해보는 거죠. 이용해보고 그런 거를 함으로써 어, 서로 발전하고 어, 오픈 mainnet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